만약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성경은 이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집니다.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은 말합니다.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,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. 회개하지 않으면 이 분리는 계속되고 결국 영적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. 두 번째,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. 로마서 일 장 십팔 절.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, 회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이 아닙니다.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해야 할 필수입니다. 세 번째, 영원한 멸망에 이릅니다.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구 절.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. 이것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영원한 상태를 의미합니다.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. 요한일서 일 장 구 절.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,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진심으로 회개하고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용서와 구원을 주십니다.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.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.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심으로 회개하십시오. 그분의 사랑과 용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회개하세요.